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팔 경주입니다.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서 육 번 트리스탄 왕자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로 바깥쪽에 구 번 빅블레드 따라붙습니다. 트리스탄 왕자와 빅블레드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에서 십 번 유돌콩, 관심을 모으는 십 번 유돌콩이 구 번 빅블레드의 뒤를 바짝 추격하기 시작합니다. 가장 앞서 있는 말은 조제로 기수와 호흡을 맞추는 구 번 빅블레드입니다. 빅블레드가 이 코너 돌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 십 번 유돌콩이 이 위로 따르고 있고 칠 번 티즈 에너지가 삼 위로, 구 번, 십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그 뒤 육 번 트리스탄 왕자, 오 번 마이티닉, 십일 번 스카이 함성이 중위 그룹 형성해 있고 삼 번 블루인디, 이 번 글로벌 럭키, 사 번 땡큐 대천, 그리고 팔 번 정상 킹덕까지 하위 그룹입니다. 뒷직선주로 중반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선두는 구 번 빅블레드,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빅블레드가 가장 앞서 있고 십 번 유돌콩, 칠 번 티즈 에너지가 이, 삼 위로 추격하는 가운데 오 번 마이티닉과 십일 번 스카이 함성이 사, 오 위로, 그 뒤로 육 번 트리스탄 왕자, 일 번 스피디 루키, 삼 번 블루인디, 이 번 글로벌 럭키, 사 번 땡큐 대천이 따르면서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구 번 빅블레드가 유지하면서 곡선주로 안쪽을 내주지 않습니다. 어깨를 달아내는 말은 십 번 유돌콩, 십 번 유돌콩이 안쪽에 있는 구 번 빅블레드를 근소한 거리차 넘어서기 시작하고 그 외곽으로 칠 번 티즈 에너지까지 가세하면서 십 번 유돌콩, 칠 번 티즈 에너지, 구 번 빅블레드 순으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로 순차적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유돌콩입니다. 이혁 기수 맞추는 십 번 유돌콩 가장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빅투아르 기수와 맞추는 칠 번 티즈 에너지입니다. 십 번, 칠 번 두 마리 선두 싸움 펼칩니다. 안쪽에 있는 십 번 유돌콩이 가장 앞서 있고 칠 번 티즈 에너지가 이 위로, 십 번, 칠 번 두 마리 앞서 있는 건데 오 번 마이티닉이 단독 삼 위입니다. 가장 안쪽에 있는 십 번 유돌콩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십 번 유돌콩이 가장 앞섰고 그 뒤로 칠 번 티즈 에너지, 오 번 마이티닉 따랐습니다.